네, 일단 녹화 시작하고요. 1월 5일 디오 제로죠, 제로. 일단은 유점이 제재 안 됐고요. 신규 코디는 애니아 모모 마리오네트고요. 일단 애니아 모모가 지금 데미지가 세다고 그러는데 나쁘지 않고, 일단 비주가 지금 보스 오류 때문에 일단 됐대요. 일단 GP로 보상해주고, 허허, 삭제 및 기 대팔금에 오케이. 그리고 유저는 189건 2년 정지, 핵툴 41건, 그리고 유저제 672건이고요. 그리고 오늘 찾을 수 있을까? 참고로 이건 제로죠. 뒤에 제로 거미 쓰는 거 보이니까. 딱 봐도 제로 같은 경우는 그냥 맵만 출시하고 안 하는 것 같긴 해요. 일단은 어제 제가 휴방했어가지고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지금 애니아모모가 최강 펫이라고 하네요. 데미지가 <laughs> 너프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. <laughs> 일단 레오나처럼은 아닐 것 같긴 한데 레오나는 진짜 너무 별로라서 애매했죠. 일단은 녹화 여기까지 하고, 일단은 제 생각엔 아마 신규 고르고 스킨은 일단 안 나올 것 같긴 해서 일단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다음에 봐요. 라바.